안녕하세요. 코리아 쿠킹 투어입니다. 오늘은 가로수길에서 압구정역 쪽으로 이어지는 세로수길, 그 조용한 길을 따라 걷다 만난 숨은 보석 같은 수제버거 맛집 버거옥을 소개해드리게요. 가로수길은 이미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거리죠. 그 길에서 세로로 이어진 세로수길, 조금 더 조용하고 담백한 분위기를 따라 걷다 보면 예상치 못한 발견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게 바로 버거옥입니다. 내가 살짝 고팠던 오후 원 플러스 원 이벤트라는 문구가 눈에 들어와 이건 한번 먹어봐야겠다는 생각에 자연스럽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매장은 지하 이 층과 삼 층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처음엔 조금 망설였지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니 생각보다 훨씬 넓고 고급스러운 공간이 펼쳐졌습니다. 블랙톤의 인테리어는 세련되고 안정감이 있었고 키오스크 주문 시스템도 간편하고 편리했어요. 무엇보다도 인상 깊었던 건 패티를 주문과 동시에 조리해주는 점이었습니다. 한입 베어무는 순간 풍부한 육즙이 입 안 가득 퍼지며 예전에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맛봤던 그 수제버거가 떠오르더라고요. 야채는 살짝 아쉬웠지만 노릇하게 구워진 양파의 풍미가 정말 좋았고 직원분이 다정하게 맛있게 드세요 하고 건네는 인사에 마음도 따뜻해졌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주변을 산책하다가 문득 오래전 웨딩 사진을 찍었던 지스 스튜디오가 있었던 JIS 빌딩을 발견했어요. 그게 벌써 이십 년, 어쩌면 이십오 년 전 이야기인데요. 놀랍게도 그때 봤던 인테리어가 지금까지 거의 그대로 남아있더라고요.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여전히 멋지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어서 한참을 그 앞에서 감상에 젖었답니다. 그리고 이 버거옥은 단지 맛있는 수제버거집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소비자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검증된 퀄리티와 신뢰를 갖춘 브랜드이기도 해요. 신선한 재료, 정직한 맛, 따뜻한 서비스까지 신사동을 방문하신다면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코리아 쿠킹 투어가 직접 경험하고 자신 있게 소개해드립니다. 여기 진짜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진짜 맛집을 찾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